아, 슈발. 좆됐다.
입말, 입기만.
야, 나 대기화면으로 나가졌지?
응?
아, 씨발, 뭐야, 이거.
뭐 있는데?
뭔 얘기야, 이거 또. 아, 씨.
뭔데?
일단은,
아니, 대기화면으로 갑자기 대기실로 나가졌어. 뭐야.
못 들어와?
몰라, 갑자기 멈췄어, 여기서, 이 상황에서. 아, 존, 아니, 기다려봐.
다시 나갈래? 다시 할래?
아, 존나 어이없네.
제, 다시, 다시 들어와지면 하고.
아,
마지막, 잠수한 애가 이 등 하는 영상 봤냐? 존나 웃기다.
아, 이거 뭐야. 아, 씨발, 나갔다 올게.
음,
여기, 어, 여, 여기로 떨어질까?
아, 비행기 소리 나는데. 비행기 소리 나는데, 씨발, 화면이 대기화면이야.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 씨. 뭔 얘기야, 이거.
뛰어내린다, 이제.
어디로 가?
잠수 탄 애 죽여야지.
아, 진짜 갓겜 수준, 진짜, 씨발. 병신 같은 게임.
잠수 탄 애 없나?
아, 저 병신 같은 게임, 진짜, 씨발, 뭔, 뭔, 뭔 놈의 버그가 이렇게 많아, 이거. 아,
게임 인정?
아, 진짜 노답인 것 같아. 이거 무슨 버그가, 씨발, 한두 개여야지, 무슨.
급하게 만든 게임이다 보니. 아, 잠수 아무도 없네.
지금 다 이쪽으로 뛰어내린 것 같은데? 이쪽에 한 스쿼드. 저쪽 한 스쿼드. 아니야, 다섯 명. 두 스쿼드인 거면.
장경 혼자, 어, 대륙 넘어가는데?
나가라면 나갈게, 바로.
나갔다 온다니까, 뭐, 일단. 즐기고 있자.
아, 빡쳐, 씨볼, 진짜. 아휴.
빡쳐? 싹 다 싹.
아, 추워. 아, 오늘 야구장 너무 좋았어. 아, 너무 기쁘다, 오늘. 완벽한 하루야, 오늘. 직관 처음 진짜, 아, 너무, 너무 직관 첫 승이라니.
뭐 아무것도 없네. 존나 예쁘게 도로 위에 딱 서있네, 장경. 자기장 길목이라 누가 와서 죽이겠다. 이때 내가 숨어있다가 엠포로 딱 킬을 먹는 거지.
어우, come on, yo, baby, 여기 어디야?
뭐야, 들어왔네?
여기 어딘겨?
씨발. 오, 총 쏴. 오, 세상에. 아, 슈발. 아, 놀래라.
왜, 왜?
어, 왜 총 쏴? 개 놀랬네, 이씨.
뭐야, 망했어, 지금.
난 저 소도시로 가겠다. 라, 혼자서. 바이엄.
헐, 죽여야겠다.
<laughs>
<laughs>
잘 있어라.
여기야? 그냥, 그냥 쏠걸, 그냥. 니기 혼자 대도시 탄다.
지금 이- 여기 지금 싸- 총소리 엄청나.
그래? 잘 있어. 차 타고 튀어.
어, 진짜 치려고 했는데 지금 총쏘고 싸우고 있어, 밖에서. 구경 중이야, 지금.
한 세 명만 죽이고 와라.
씨발, 템 아무것도 없네. 미친, 무슨. 이럴 거면 씨발, 집 왜 있는 거야. 뭐라도 있어야지.
그렇게 찰 데 없는 수직 손잡이가 있네.
어, 총소리 나. 뭐야.
나 아님. 나 안 들림.
씨발, 어디서 난, 야, 앞에, 앞에, 야, 씨발, 여기 빨간 핑이 있네, 애들. 어? 존나 가까운데?
어, 난다, 난다.
존나 가까운데?
카고팔. 여기 있네, 그럼.
그니까.
여기 파란핑에. 그 위에.
아, 그래?
정섭이 형이 누구지?
어, 뭐야.
왜?
무슨 미친 버그, 씨발.
왜?
존나 웃기네? 나 분명 벽에다가 차 갖다 놨거든? 근데 차가 반대편에 있어. 뭐야, 이거. 무슨, 뭔 버그야, 이거. 씨발.
어, 은상이 한번 껴볼까? 아, 은상이 보이스톡 안 한다고 하던데.
보이스톡 안 한다고? 인게임으로만 해?
걔 인기 이런 거면 이상해.
인게임으로 하면 되지. 네 명 채, 네 명 채운 게 중요한 게 어디가 장경?
어, 버기도 있다.
<laughs> 닌긴 살아올 수 있냐?
아니, 지금, 지금 우리나라 해가지고 도망치, 전망쳤어. 차가 없다는데? 하나 더 타자.
어, 아야. 차에 치였어요.
진짜 기본적인 것만 먹었다. 얘네들은 그냥.
차에 치였어.
자기장 온다, 닌기.
네,
마라톤 게임 하고 있네, 씨.
아, 키보드 너무 좋다. 하, 감동이다, 진짜.
응? 템 좋아?
키보드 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.
키보드?
어, 어, 너무 부드러워. 너무 좋아.
뭐 얼마나 꾸준 걸 썼길래.
차우가 왈. 이딴 걸로 게임하지 말라고 했어. <laughs>
야, 그거
한물리 키보드 살 돈 없냐고 사준다고 그랬어. 근데 사달라니까 진짜 안 사주려고. 안 사주 뭐라고 해- 또라이라고 그러던데.
얼마 안 해? 그거 삼만 원이야? <laughs> 달려오고 있냐?
어, 아, 차, 차 타려고 했는데 차 쪽에서 싸우고 있어가지고 도망쳤어.
나도 달리고 있다, 사실.
어, 차 소리 난다.
레알인교.
어, 내 쪽에 차 소리 나.
새끼 존나 먼 데까지 갔네.
차 꼈어.
대단한 새끼.
나 차 소리 난다.
빵 소리 난데? 빵 소리 들려.
하, 템이 너무 거진댕.
레드존인교.
이쪽에 레전 잡혔는데? 왜 레전 잡혔지?
어.
뭐 여기 사람 있는데?
아! 아, 당당차, 씨발. 아. 당당차야.
기다려봐. 나 멀어.
아, 씨발, 당당차 당했어, 씨발. 아, 개빡치네. 와, 씨발.
뭐 한 거야? 뛰어내리다 뒤집?
당당차, 아, 씨. 깔렸어, 차에 깔렸어. 자빠져가지고 너무, 어, 있네, 저기 있네. 밑에. 봤지?
음, 봤어.
족친. 저 새끼 내 차 타고 오겠는데?
아, 그니까.
아, 슈발, 아.
이 새끼만 잡자.
어디 있어? 가고 있는데?
몰라, 나도.
바로 앞인데?
바로 앞이야. 도로 쪽에 있다.
두 명.
No.
아, 뭐야. 연막. 실수.
와, 살았어. 채빨아, 채빨아.
위치를 잘못 봤다.
오호, 닝기, good shot. 한 명 더 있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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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한 명 더 있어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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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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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라. 어, 담배라.
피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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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었어. 나 집 안에, 집 안에.
아, 사망이야? 차 온다, 차 온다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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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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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야, 디코 들어간다, 창구 형이.
아, 참, 아, 창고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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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
아킬레스 건샷. 새끼 껴가지고 막 허우적대고 있네.
저 새끼 나 죽인 새끼다, 씨발놈. 아니지, 내가 저 새끼한테 죽은 게 아니라 내가 차에 치여서 나 스스로 죽은 거지. 씨발, 존나 빡치네, 씨.
난 네가 차에 치인 줄 알았어. 수류탄도 없어.
내가 나한테 깔렸어, 차에 깔렸어.
수류탄도 없네.
나 일 킬 먹었어, 그래도.
아, 뭐 없네. 어떻게 자살하지? 오케이. 차가 있구만.
그니까 앞에 가면, 좀만 앞에 가면 있잖아. 스포츠카 있어.
뭐야?
<laughs> 안
뭐야? 아니, 왜 안 달아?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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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수류탄 있을 텐데?
응? 걔가 다 던진 것 같아.
아, 그래?
어, 어디다 내렸는데?
좀만 가봐, 좀만 가면.
아니, 이렇게 갑자기
아, 이 형, 이 형, 친구들끼리 하네, 네 명이서.
아, 아, 자, 근데 물어볼게, 그러면. 아, 야.
어딨어?
저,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 연승이 한번 전화해볼게.
음.
은성이 아픈, 아픈 애여가지고 물어봐요.
열두 시인데 지금 부르기가 힘들 텐데. 전 백오십으로 박으면 터진다는데 한번 박아.
아, 진짜?
전화 안 받네. 한 명만 물어.
전봇대 박아봐, 전봇대.
안 터지는데?
뭐야, 안 터지. 별로 달지도 않네.
야, 안 맞는다, 그나. 다 나왔어. 되게만 아파.
왜 이렇게 안 달아, 나 피가. 방탄이냐, 나? 에이케이가 세긴 세다. 차 터지는 속도가 다른데.
멋있, 멋있어.
그래?
앙끼모띵.
연락이 없어.
여기 사람 있네? 야, 여기 사람 있었다.
아, 진짜? 진짜?
어, 관전 누르니까 내, 나 죽은 데 바로 뒤에 있네.
어.
개소름이다.
손,
이지랄 하고 있는 거 보고 있었어?
그러면 템 존나 파밍하고 가겠네, 개새끼.
아니야, 그냥 시체 있는지 모를걸?
굉장히 연락이 없어.
자기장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네. <laughs> 소름이다. 존버 진짜 어디에나 있구나. 관전 한번 누르니까 내 옆에 기다리고 있네. 와우.
또 사막이야? 아, 나 물 좀 마시고 올게.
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?
아, 아,
응? 왜?
아. 안 들려?
왜?
맞아, 뭐 짜고 못 짜놓냐? 아.
어, 렉이 갑자기 너무 걸리는데? 왜 이러지? 뭐야, 왜 이래?